주민대책에서 우려했던 일이 발생을 하고 말았어요. 18개 지자체 각 분산해서 예산을 책정하도록 하겠다 했는데 다 의회에서 거의 부결을 시킨 것으로.
소정연한이 끝나는 대로로 우선적으로 해서 저희가 해당 지자체에 확보해 나가도록 그렇게 추진할 예정임을 말씀드립니다.
이적 처리를 이제 시작하게 됐다는 건 대단히 환영을 하고요. 앞으로 이런 일이 계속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이제 매년 그 로드맵이 나와야 되는데 환경부에서 예산 책정하는데 그거에 따라서 그냥 매년 이런 식으로 집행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상황인 것이 또 착잡하기도 하고요.
폐기물관리법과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해당 업체들에 대해 가압류 등 채권 보존 조치와 함께 대집행에 드는 비용을 징수하고 불법 매립 폐기물 전량 제거를 위한 대책과 예산 확보 등을 환경부와 지속 협의할 계획입니다.
협의체에서 버린 양이 미미하고 전체 양에 비해서 그게 또 전체 오염에 영향을 끼쳤다는 어떤 과학적인 근거를 행정청이나 이런 데서 받지 못했기 때문에 수긍을 좀 못하는 겁니다. 이 전량 이적 처리라는 단어에 대해서.
이 성실 납부는 좀 하고 있지만 이 성실 납부가 언제까지 지속돼야 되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고민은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좀 보고요.